상큼한 바다향과 오돌오돌 씹히는 맛이 일품인 창원시의 대표 음식 미더덕비빔밥. 창원시의 음식 관광 활성화를 위해 시는 지역 축제장에서 대표 음식을 알리고 나섰습니다. 전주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상큼한 바다 내음과 작은 몸짓 가득 옹골찬 향을 품고 기다리다 봄이 오면 툭 단내를 터뜨리는 중독성이 강한 미더덕. 지난해 6월 창원시는 창원시를 대표할 음식으로 미더덕 비빔밥을 선정하고 이를 널리 알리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펼쳐왔습니다. 이에 시는 봄 축제장에서 우리 시의 대표 음식을 알리는 장을 마련했습니다. 창원축제에서도 최대 관광객이 찾고 창원을 대표하는 축제인 진해 군항제에서 우리 시를 대표하는 음식인 미더덕 비빔밥 시식회 행사를 가졌습니다.
아주 클 것으로 봅니다. 저희들이 그 창원 미더덕 비빔밥을 그 창원 대표 음식으로 선정하기 이전에 전 국민을 대상으로 선호도 조사를 했습니다. 선호도 조사를 한 3,200명 정도가 참여를 했는데 그중에 70% 이상이 그 아주 좋은 음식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사항이 지금 현재 그 설문조사뿐만 아니고 실질적으로 드셔본 분이면은 앞으로 홍보를 더 해서 아마 대표 음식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 거로 생각됩니다.
많은 사람이 몰리는 축제의 장인 만큼 미더덕 비빔밥 인기도 축제의 많은 인파만큼이나 몰렸습니다. 미더덕 비빔밥이 다소 생소할 수도 있지만 창원을 대표하는 음식이라기에 너도 나도 줄을 서봅니다. 상큼하면서도 고소한 맛이 입안을 맴돌고 어린아이와 외국인들 할 것 없이 한 그릇 뚝딱 비워냅니다.
진해 와서 처음 먹어봤는데 씹히는 맛이 아주 좋고 맛있습니다.
그냥 비빔밥은 먹어봤는데 미더덕 비빔밥은 처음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이번 시식회에서는 미더덕 비빔밥 시식회뿐만 아니라 미더덕으로 만들 수 있는 다양한 음식들도 소개하면서 창원시의 대표 해산물 미더덕도 알리고 대표 음식인 미더덕 비빔밥도 알리는 일석이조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3월 말에서 5월까지 맛과 향이 최고조에 달해 봄 제철 해산물인 미더덕은 우리나라에서만 요리에 이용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창원에서 70%가 생산되는 창원의 대표 해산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미더덕 비빔밥 시식회는 이번 군항제뿐만 아니라 오는 14일 미더덕의 고장 진동에서 열리는 진동 미더덕 축제에서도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번 미더덕 비빔밥 시식회를 통해 창원 시민뿐만 아니라 국내외 관광객들에게도 창원시의 대표 음식 미더덕 비빔밥을 알리는 좋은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뉴스 전주현입니다.